안녕하세요, 연지마녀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가족끼리 풀빌라에서 1박으로 놀고 왔었는데요. 그때 찍은 영상을 이제서야 올려봅니다.
조금. 아, 이거 살짝 이렇게.
응, 알았어.
아니, 너무 너무 그렇게. 아, 그래, 맞아, 맞아. 이게 나. 수지야.
<laughs> 너무 웃긴다.
우리지 착하지?
어, 착한 사이 좋은 척 해야지.
아, 친하다 우리.
그 학대 아니냐? 동생 학대. 여기다, 여기다.
취향.
다 왔다, 얘들아.
야, 지마녀 얼굴 좀 보여줘. 야, 지마녀. 들어가서 여기 수영복 입고 왔어요.
엄마 여기야?
여기야? 우와.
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우와, 대박.
우리 2층 가보자.
2층, 2층? 우와, 우리 집보다 좋다.
완전 푹신해. 누구세요?
수영장 들어가자. 고고. 우와.
야, 물 차가지 빨리.
다 있어?
끝났다.
아, 안녕하세요.
2시간 가량을.
갑시다.
<laughs> 왜 이렇게
아, 올라갈 거. 빨리 갑니다. 빨리 갑니다. 올라갔다. 안녕.
에.
여러분, 우리 빵입니다.
나도 뭐.
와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비켜봐. 비켜봐. 와우. 비켜. 이렇게 되는데? 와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애들은 받아서는 안 되는 거야. 멈출까?
안녕.
하나 먹을래요?
내가 먹을래? 먹지 마.
<laughs> 쟤 뭐야? <laughs> 누구세요, 할아버지? 아이고 할머니. 갑시다! 수영장으로! 수영 안 할 거다. 우와!
다리머리 오는 순간 끌어낼 거야.
사이렌이야? 인어 물고기, 인어 물고기란다. 인어야? 인어 왕자야?
쿠키 영상.
어머! 뛰어라. 뛰어도 되지.
아니 엄마 침대 뛰어든대. 괜찮아.
그 대신 무너지면 너 여기서 일해야 된다, 20년. 야, 언니 어디 갔어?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